최고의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3,700여 명의 신뢰와 열정, 350만 부산 시민의 삶과 함께한다는 주인정신, 세계 도시철도를 향한 꿈과 소통. 부산교통공사가 안전, 편리, 품격이 기본이 되는 선진도시철도를 통해 세계와 세계를 보다 가깝게 이어갑니다. 1981년 부산시 지하철 건설본부로 출발한 부산교통공사는 1호선 개통을 시작으로 십자형 교통축을 완성한 2호선, 입체 도시철도망을 구축한 3호선, 국내 최초 무인 경전철인 4호선까지 신뢰와 열정으로 부산 시민의 길을 열어왔습니다. 30여 년간 4개 노선, 108개 역, 1일 수송고객 90만 명, 영업거리 107.8km로 성장한 부산도시철도는 13개 추가 노선 건설을 통해 도시철도 중심의 광역교통체계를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30년을 넘어서는 공사의 역사에 오랜 기간 축적되어 온 부산교통공사의 역량이 더해지며 도시철도 운영기관 중 최초로 국제표준 규격의 품질, 환경, 안전 경영의 통합 시스템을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선진 도시철도를 향한 부산교통공사의 주인정신. 부산교통공사는 도시철도 건설과 운영 통합 경험을 갖춘 대한민국 유일의 도시철도 전문 공기업으로서 계획부터 설계, 시공, 시운전뿐만 아니라 운영과 유지보수까지 전 단계를 통합 관리하는 원스톱 시스템을 바탕으로 최적의 건설 및 사업 관리와 운영 및 유지보수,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신호 등 설비 분야의 자체 감리를 수행, 건설비를 절감하고 안전하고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지난 30년간 도심지 혼잡 구간, 험난한 공사 구간들을 건설해온 시공 노하우는 물론 각 사업 단계에서 발생하는 어려운 문제점들을 체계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겸비하며 완벽한 도시철도를 건설하였습니다.
독자 사업관리 시스템인 PMIS로 전 노선의 공사 현황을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원스톱 사업관리가 가능합니다. 계획 단계에서부터 고객의 요구를 적극 수용해 반영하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사업관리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농산물 시장역 썬큰가든, 수안역 역산의 유물 전시관 조성, 역세권 주차장 조성 등 운영을 고려한 도시철도 건설을 통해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교통수단이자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기지 공간을 활용한 태양광 발전 사업, 역산의 지하수를 활용한 승강장 열환경 사업, 회생 제동에너지 저장 장치를 이용한 다양한 에너지 관리 기술로 그린 비즈니스를 실현해 나가는 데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30년간의 도시철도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유지보수 능력을 보유하였으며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통해 가장 진보된 자동 시스템을 구축시켜 왔습니다. 2015년에는 도시철도 최고기관에 선정되며 안전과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도시철도로 한 단계 더 도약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철도 무선통신 기술인 LTE-R을 세계 최초로 도입, 부산 도시철도 무선통신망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최초 차세대 첨단 고무차륜 무인경량 전철인 KAGT의 안정적인 시스템 도입 및 운영을 통해 저비용 고효율 운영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으며 KAGT 해외 공동 진출을 위한 MOU를 체결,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본격적인 해외 경전철 시장 진출도 앞두고 있습니다. 건설과 운영을 병행하며 쌓아온 부산교통공사의 기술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산교통공사 교육기관인 BTC 아카데미를 운영, 맞춤형 인재 배출과 해외 인력 교육 등을 지원하며 철도 전문 기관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의 눈은 미래를 향합니다. 부산 김해 경전철 및 인천국제공항 셔틀트레인 O&M 사업에 진출하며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철도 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적극적인 기업 경영을 통해 다양한 운영 노하우를 축적한 부산교통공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태국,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등 외국 인사들의 공사 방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부산교통공사는 신교통 사업의 선도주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알제리 알제 메트로 1호선 연장 설계 용역 수주, 페루 리마 메트로 2호선 시공 감리 용역 수주, 필리핀 마닐라 LRT2와 MRT3 유지보수 사업에도 참여하며 세계를 무대로 우리의 도시철도 건설과 운영 노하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 필리핀 남북철도 사업 및 미얀마 철도 현대화 사업 등에 참여하며 도시철도를 넘어 철도 사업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베트남, 캄보디아, 몽골, 쿠웨이트 등 신규 건설 예정인 세계 도시철도 시장에 대외경제협력기금을 활용한 진출을 추진, 세계와 세계를 보다 가깝게 이어갑니다. 계획, 설계, 건설에서부터 운영 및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전 라이프 사이클을 책임지고 있는 부산교통공사. 도시철도 분야의 total solution provider 부산교통공사가 최고 품질의 도시철도 건설 및 운영을 위한 여러분의 훌륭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